안녕하세요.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고 싶지만 방법을 찾지 못하고 계신 무주택자 여러분들을 위해 특별한 정보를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정부에서 운영하는 다양한 청약 특별 공급 제도 중 무주택 서민의 내 집 마련에 유리한 세 가지 특별 공급 제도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생애최초 특별공급, 신혼부부 특별공급, 그리고 다자녀가구 특별공급까지 각 조건과 혜택을 꼼꼼히 살펴보고 여러분에게 맞는 전략을 세워보는 건 어떨까요? 첫 번째로 살펴볼 제도는 바로 생애최초 특별공급입니다. 평생 단 한 번도 주택을 소유한 적이 없는 무주택자라면 누구나 도전해 볼 수 있는 제도인데요. 과거에는 국민주택, 즉 팔십오 평방미터 이하의 공공분양주택에 한해서만 공급량의 이십 퍼센트가 특별공급으로 배정되었고, 신청 자격도 일 순위 대상자 중 저축액 육백만 원 이상, 혼인 또는 자녀가 있는 자, 오 년 이상 소득세 납부자, 그리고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 백 퍼센트 이하라는 다소 까다로운 조건을 충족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무주택 실수요자의 내 집 마련을 지원하기 위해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구일 이후 입주자 모집 승인 신청을 하는 분양 단지부터 생애 최초 특별 공급의 적용 대상 주택 범위와 공급 비율이 대폭 확대되었습니다. 이제는 국민주택뿐만 아니라 팔십오 평방미터 이하의 민영주택에도 생애 최초 특별 공급이 도입되어 공공택지에서는 공급량의 십오 퍼센트, 민간택지에서는 칠 퍼센트가 배정됩니다. 또한 국민주택의 공급 비율도 기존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늘어났습니다. 신청 자격 요건도 일부 완화되었는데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생애 최초로 주택을 구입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일 순위 청약 자격을 갖추고 혼인 중이거나 미혼 자녀가 있어야 합니다. 또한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근로자 또는 자영업자로서 오 년 이상 소득세를 납부한 이력이 있어야 하며 해당 세대의 월평균 소득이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백삼십 퍼센트 이하인 경우 신청 가능합니다. 다만 주의할 점은 청약하려는 주택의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세대원 중 한 사람이라도 과거에 주택을 소유한 사실이 있다면 생애 최초 특별 공급 대상이 될 수 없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제도는 혼인기간 칠 년 이내의 신혼부부에게 유리한 신혼부부 특별공급입니다. 사업 주체는 건설하여 공급하는 주택에 대해 공공분양의 경우 삼십 퍼센트, 민간 분양의 팔십오 위 이하 주택의 경우 이십삼 퍼센트를 신혼부부에게 특별 공급하고 있습니다. 신혼부부가 국민주택 및 팔십오 평방미터 이하의 민영주택을 특별 공급받기 위해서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혼인 기간이 칠 년 이내이어야 하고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어야 합니다. 소득 요건도 중요한데요.
해당 세대의 월평균 소득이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백사십 퍼센트, 배우자가 소득이 있는 경우에는 백육십 퍼센트 이하이거나 해당 소득 기준을 초과하더라도 세대원이 소유한 부동산 가액의 합계가 일정 금액 이하인 경우 신청 가능합니다. 또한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이 세 미만의 자녀가 있어야 일 순위로 공급받을 수 있으며 자녀가 없더라도 이 순위로 신청 가능합니다. 특히 신혼부부, 예비 신혼부부 및 육 세 이하 자녀를 둔 한부모 가족을 위해 건설하는 신혼희망타운 주택도 있으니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제도는 미성년 자녀가 두 명 이상인 가구에게 유리한 다자녀가구 특별공급입니다. 사업 주체는 건설하여 공급하는 주택을 그 건설량의 십 퍼센트 출산 장려를 위해 최대 십오 퍼센트까지 가능 범위에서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미성년자인 두 명 이상의 자녀를 둔 무주택 세대 구성원에게 특별 공급하고 있습니다. 다만 국가, 지방자치단체, 한국토지주택공사 등 공공기관이 건설하여 공급하는 팔십오 이 이하의 주택에 대한 특별 공급은 소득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해당 세대의 월평균 소득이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백이십 퍼센트 이하여야 신청 가능합니다. 다자녀 가구 특별 공급의 경우 태아나 입양한 자녀도 자녀 수에 포함될 수 있지만 입주 시까지 관련 서류를 제출하거나 입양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이처럼 다양한 특별 공급 제도를 활용하면 무주택자도 내 집 마련의 꿈을 현실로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중요한 것은 각 특별 공급 제도의 자격 요건을 꼼꼼히 확인하고 자신에게 가장 유리한 제도를 선택하여 준비하는 것입니다. 청약 신청 전에는 반드시 해당 단지의 입주자 모집 공고를 확인하여 정확한 자격 요건과 신청 방법을 숙지하시고 한국부동산원 청약홈 웹사이트를 방문하시면 더욱 자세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무주택 서민의 내 집 마련을 위한 세 가지 특별공급제도, 즉 생애 최초 특별공급, 신혼부부 특별공급, 다자녀가구 특별공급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각 제도의 확대된 대상 범위와 완화된 자격 요건, 그리고 신청 시 주의사항 등을 꼼꼼히 확인하셔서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특별공급 제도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내 집 마련의 꿈 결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들에게 공유하여 다 함께 부동산 정보를 나눠보세요. 다음에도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